찬송가 182장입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182장. 네, 함께 찬송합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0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22면 시편 30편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12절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자, 우리 앞뒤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시편은 모두 세 개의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 그것이 제1연이고요. 2연은 4절부터 7절, 그리고 나머지 3연은 이제 8절부터 12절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1절 부분에서 처음부터 밝히죠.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라고 말해요. 근데 그 높여 찬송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2절에 그랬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뭐 때문에 부르짖었어요? 모르겠어요. 그런데 고치셨나이다 그렇게 말하죠. 그죠? 아마 시편 기자가 질병에 걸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아마 원수들이 나에 대해서 내가 그 질병 걸린 일에 대해서 조롱거리를 삼을 만큼 유명해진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그것을 놓고 간절하게 기도했더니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면 그것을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병이 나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 질병이 온 것이 왜 원수들에게까지 조롱거리로 삼느냐. 우리 6절 7절 같이 읽어볼까요? 6절 7절 시작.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아멘. 주의 얼굴을 가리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뭘까요? 말 그대로 주님의 얼굴을 내가 못 본다는 얘기잖아요. 주님의 얼굴을 못 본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지금 기자가 죄를 졌다는 얘기죠. 그죠? 여러분, 보통 죄 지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속죄를 하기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금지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셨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시편 기자가 죄를 졌다는 얘기입니다. 죄를 졌고 그것에 대한 아마 하나님의 어떤 재앙으로 심판으로 그에게 병을 내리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세상 오늘 살아가면서 내게 무슨 질병이 걸린다, 이거 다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이다. 내가 죄져서 그렇다. 그렇게만 무조건 치부하고, 특히 더 조심할 것은 누군가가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불행을 겪었다라고 할 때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면서 저 사람한테 뭔가 흠이 있을 거야, 저 사람한테 뭔가 죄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죠? 다만 오늘 시편 기자의 경우는 그렇다는 거예요. 왜? 자기가 스스로 밝히고 있잖아요. 내가 왜 하나님 앞에 감사하냐? 질병에서 놓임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질병에서 내가 고침받았다라고 하는 이유도 이유지만 그 질병이 왜 왔느냐? 시편 기자의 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를 졌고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시니까 하나님을 뵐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가 오늘 첫 절에서 밝혔듯이 하나님 나의 질병을 고쳐주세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고쳐주셔서 지금 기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구조가 그렇습니다. 1연은 자기가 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지 이유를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4절부터 7절까지가 제2연인데 이 내용은 성도들아 하나님을 찬송하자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4절에 그러죠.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우리 그렇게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여러분, 시편 기자가 지금 그렇게 해서 질병에서 놓임받고 자기의 그 죄를 용서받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우리 감사하자, 찬양하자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러면서 왜 또 더 한번 강조하느냐? 12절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러면서 시편을 끝냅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여러분, 이런 거죠. 고쳐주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죄 지은 자가 누구예요? 나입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뭐가 왔어요? 질병이 왔어요. 고쳐주신 분은 누구세요? 잘못은 내가 해놓고 고쳐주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그럼 누구한테 당연히 감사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맞아요. 근데 오늘 시편 기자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문제는 질병에서 놓임받고 난 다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씩 크게 병 때문에 놀랄 때가 있죠. 그죠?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어떤 갑자기 막 체중이 막 5kg 이상 빠진다든가 아니면 몸이 영 이상하다든가 그렇게 해서 병원에 갔는데 생각지도 못했었던 들으면 그냥 충격받을 만한, 아니 내가 이 정도밖에 건강관리를 못했나 싶을 정도로 한 번씩 큰 충격이 올 때가 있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분명히 나는 질병에 걸렸는데, 몸이 병에 걸렸는데, 우리 신앙인들은 대부분 어떻죠? 그런 일이 생기면 보통 뭐부터 돌아봅니까? 내 영혼부터 되돌아보죠. 내가 뭐 죄지어서 그런 것도 아닌데 어떤 육체의 질병에 큰 위기가 오면 우리는 우리의 심령부터 되돌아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한 게 있을까? 내가 뭔가 영적으로 잘못한 게 있을까? 그래서 깊은 시름에 빠지고, 그 전까지는 신앙생활 하면서 그렇게 자세하게 내 삶을 들여다보고 내 죄를 들여다보고 내 영적인 상태를 심각하게 들여다보지 않았는데 한번 질병이 세게 오면 어때요? 좀 남달리 되돌아보죠. 그죠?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아뢰면서 내 죄도 회개하면서, 그때는 그 전까지는 생각도 못했었던 나의 죄, 그 전까지는 생각지도 못했었던 나의 심령의 상태, 그런 것, 나의 게으름, 무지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다가 질병의 큰 위기가 오면 오히려 깊이 있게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나의 어떤 잘못, 나의 허물 이런 것들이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보인 이상 하나님 앞에 또 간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신앙인이죠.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고쳐주세요. 그죠? 문제는 고침 받고 난 다음이라는 거예요. 잘못 내가 했고 질병에 걸린 것도 나고 고쳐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러면 은혜 받은 사람은 난데 그 다음부터 막 찬양하고 오늘 시편 기자가 표현한 것처럼 잠잠하지 말고 막 떠벌리고 다녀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 나죠, 나. 그죠? 하나님, 내가 죄 졌고 그 죄의 결과로 내가 질병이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그 고쳐주신 은혜는 주님 겁니다. 주님이 내게 질병에서 놓임받게 하셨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원수들로부터 조롱받는 일을 그치게 하셨습니다. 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잠잠하지 말아야죠. 여러분, 이제 이게 우리로 치면, 우리 정서로 치면 립 서비스입니다. 내가 뭔가를 그 사람이 나에게 선물을 줬을 때 나도 뭔가 그 사람에게 선물로 되갚을 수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내가 받은 선물이 선물이면 선물로 되갚을 수 있는데 나는 도저히 나을 수 없는, 내 자력으로 나을 수 없는 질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고쳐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하는 예물도 드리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막 떠벌리고 다녀야 돼요. 하나님 감사하다고, 하나님이 날 살려줬다고, 하나님이 내 질병을 고쳐주셨다고, 그렇게 막 떠벌리고 다녀야 돼요. 이게 뭐예요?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립 서비스예요. 그래야 고쳐준 상대가 아유 그래, 내가 고쳐준 은혜를 아는구나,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대부분 은혜를 받았던 그 순간, 짧은 순간 동안은 감사하고 뭐 떠벌리고 다니고 그럽니다. 막 흥분돼서 이제 막 목사님한테 얘기하고 막 그래요. 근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어때요? 다 잊어버려요. 하나님께 받았었던 그 은혜, 은혜 받았을 때의 그 기쁨을 다 잃어버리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다 무감각하게 또 다시 묻혀져 버려요. 시편 기자가 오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양하자 4절에서 말해 놓고는 나 노임 받은 거 봤지? 나 질병 낫는 거 봤지? 그러니까 우리 같이 찬송하자 그러면서 성도들에게 권면도 하지만 자기 스스로 굳게 다짐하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난 잠잠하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에 시를 마무리하면서 나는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은혜, 용서하신 은혜, 난 이거 잠잠하지 않을 겁니다. 평생토록 나는 계속해서 찬송할 것이고 영원히 영원히 감사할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오래가는 방법 무엇입니까? 기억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꾸만 기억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자꾸 말하고 떠벌려서 기억하고 찬송해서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내가 자꾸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되어져야 그 은혜가 자꾸만 되살아나죠. 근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합니까? 잊어요, 자꾸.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목사님 설교 듣고 은혜 받았습니다. 그 말보다 목회자 입장에서 제일 보람 있는 건 뭐죠? 말씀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그러면 보람되죠. 끝나고 난 다음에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그것도 립서비스도 하긴 하셔야 되겠지만 더 보람 있는 거는 그 설교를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나도 까먹었는데 갑자기 그 권사님이 저한테 목사님 1년 전에 그때 3월 몇째 주에 그런 설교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 말씀이 너무 와닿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때요? 목사로서 보람되죠. 주님이 마찬가지세요. 주님이 가장 우리에게 우리를 바라보실 때 보람되시고 기쁘실 때가 언제냐? 노임 받았을 때, 은혜 받았을 때 막 떠벌리고 다니는 거, 그것도 중요하지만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방법은 뭐예요? 오늘 시편 기자처럼 기억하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 찬송하면서 기억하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감사하면서 기억하고, 남한테 떠벌리고 다니면서 기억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도 기억하는 거지만 남에게 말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더 떠벌리면서 찬양하는 모양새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목은 하나님 앞에 잠잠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수다쟁이가 될 수 있기를, 딱따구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 어떻게 기억할 거냐? 남들한테 계속해서 말하고 다니고 찬송하고 다니고 감사하는 말 하면서 다니고, 그렇게 해서 나도 기억하고 고쳐주신 하나님, 은혜 주신 하나님도 보람되고 감사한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는 늘 언제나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은혜를 지금까지 살면서 받아놓고서는 우리는 그 은혜를 그 순간만 기억하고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억 속에 받았었던 은혜를 얼마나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지, 받았었던 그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는 찬송하며 감사하는 말로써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기억하였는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성도들에게도 권면하면서 자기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다짐하는 그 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신 그 은혜를 내가 찬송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은혜를 나는 영원히 감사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의 다짐이 우리의 다짐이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러한 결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게 하시고 내일도 그 은혜를 기억하고 모레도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영원히 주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시편 기자처럼 나도 잠잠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